안녕하십니까? 장편한외과 이성근입니다. 위내시경 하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으셨죠? 네. 저희 장편한외과 내시경 건강검진센터에서 위내시경 하신 분인 다들 괜찮으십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오늘은 위내시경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끝나고 나시면, 위내시경이 끝나고 나면 목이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괜찮으신데요. 가끔 목이 조금, 음, 조금 불편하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곧 좋아지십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목이 좀 건조해지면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물 조금, 목을 좀 따뜻하게 하시고 따뜻한 물 좀 마시면 더 좋고요. 첫 번째 식사는 죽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죽 종류는 상관이 없는데 너무 자극적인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 혹시나 조직 검사를 했거나 그러시면 죽 반드시 죽 먼저 드시고 괜찮으면 그 다음 식사부터는 밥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짜고 맵고 기름진 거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아요. 대부분 좋아하시니 걱정하지 마시고, 두 번째로 배가 조금 더부룩하다 하시는 분 계세요. 장편한외과 내시경 건강검진센터에서 검사하신 분들은 괜찮으신데 간혹 어, 다른 병원에서 하신 분들 중에 좀 속이 더부룩하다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안에 위내시경 할 때 들어간 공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도 역시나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혹시나 많이 불편하시면, 배가 많이 아프거나 목이 많이 불편하시면 전화하시면 되는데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진정내시경으로 하시는 분들은 어, 충분히 좀 쉬셨다가 가셔야 됩니다. 저희 어, 장편한외과 내시경 건강검진센터에서 하신 분들은 충분히 회복실에서 쉬었다 가시기 때문에 괜찮으신데, 아주 드물기는 하지만 침대에서 내려오시거나 또는 계단을 이용하시다가 넘어지는 경우도 있으시기 때문에 충분히 쉬었다가 운전하고 가셔도 되겠습니다. 용종 조직 검사를 하시거나 용종을 절제하셨다 그러신 경우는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일단 금주하셔야 되고 술 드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용종을 절제한, 이제 위에도 용종이 있으면 저희가 제거를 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한 일주일 정도는 무리한 운동하지 마시고 음주하시는 것도 안 좋으시니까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겠고요. 조직 검사는 일주일 있다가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일주일 있다가 오셔서 확인하시면 되겠고, 대부분 괜찮게 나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의사 선생님들이 조직 검사했다 그러면 일주일 동안 조직 검사 나올 때까지 너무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의사 선생님들이 안 좋다고 판단이 되면, 의심이 되면 미리 말씀을 드리니까 그러지 않으시면 그냥 걱정 안 하시고 결과만 확인하시고요. 혹시나 염증이 너무 심하면 약물 치료하시면 되고, 위에 용종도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다음에 위내시경을 언제 할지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장편한외과 내시경 건강검진센터는 여러분들께 네 가지를 자랑을 드립니다. 첫 번째, 검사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다들 국립암센터 출신, 분당서울대병원 출신, 아주대병원 교수님 출신이시기 때문에 다들 믿고 맡기셔도 되는 전문 의료진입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장편한외과 내시경 건강검진센터가 이번에 개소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장비가 <laughs> 상당히 어, 좋아졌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굉장히 좋은 장비를 썼는데 더 좋은 장비로 저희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의료 서비스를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서 저의 목표는 숨어있는 병변까지, 숨어있는 조기 위암까지, 숨어있는 이상소견까지 다 확실하게 검사를 하는 그런 노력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철저하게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소독 걱정하지 마십시오. 가끔 매체에서 인터넷이나 뉴스나 이런 데서 가끔씩 어, 내시경 소독 때문에 이슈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 장편한외과 내시경 건강검진센터에서는 철저하게 철저하게 소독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장편한외과 내시경 건강검진센터는 당일에도 오시면 위내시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당일에도 대장내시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위내시경은 여덟 시간만 금식하고 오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전날 저녁 드시고 한 밤 열 시 정도부터 어, 금식하시고 아침에 오시면 언제든지 예, 검사하실 수 있고요. 미리 전화를 하셔도 되고요. 오셔서 내가 위내시경 하고 싶고 어, 여덟 시간 금식하고 왔다 그러면 저희가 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장내시경도 당일에 오시면 아침에 약 드시고요. 오후에 검사하시면 되고요. 보통 아침 굶고 오시면 되고요. 뭐 이, 삼 일 전부터 대장내시경 하기 전에 가려야 될 음식들을 가리시고 오시면 더 좋고, 요즘엔 장청소가 워낙 잘 되기 때문에 오전에 아침 식사만 금식하고 오시면 어, 뭐 변비가 아주 심하신 분들 말고는 장청소도 잘 되니까 대장내시경을 당일에도 하실 수 있습니다. 위내시경 후 주의사항, 크게 걱정하실 건 없으시고요. 혹시나 궁금하시면 저희 아래 연락처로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정성을 다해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장편한외과 내시경 건강검진센터 이성근입니다. 고맙습니다.